가쉬독 일본어 상용한자 109번째입니다. 부자부자 넉넉할 부자입니다. 자, 먼저 이 한자부터 보죠. 여기 아랫부분이죠. 이 한자인데요. 이름은 찰복입니다. 자, 가득 차 있다는 얘기거든요. 자, 왜냐면은 술을 가득 채운 술병의 모습이죠. 자, 이 한자입니다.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입구가 좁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배가 불룩하거든요. 이런 술병이죠. 자, 우리 술주에서 이 한자에서 술주에서 저 오른쪽 부분이 있죠. 이 부분이랑 요거랑 그림이 똑같습니다. 술병이라는 거 가득 차 있다는 얘기죠. 자, 원래 보시면 위에가 집이니까요. 집안에 물건이 가득 차 있죠. 자, 부자겠죠. 이름은요, 부자, 부자입니다. 자, 부기 때문에 부. 자음에 비음 나왔죠. 히읗으로 바꿔주면 되겠죠. 자, 히읗이니까 후가 되겠죠. 가장 기본이 후입니다. 자, 두 번째, 운의 장음이네요. 장음. 장음이고요. 자, 후는요, 토무나 혹은 토미. 자, 음부터입니다. 후고구, 부국, 호후, 풍부, 힘부. 자, 원래는 흰후겠죠. 자, 근데 여기요, 응 다음에 하행이네요. 자, 이게 붙죠. 반탁음입니다. 자, 흰후가 아니라 힘부. 자, 그 다음에 언제 후냐, 언제 우가 붙냐, 딱 하나죠. 후기, 부귀. 자, 그 다음에 후는요 두 개입니다. 토무가 풍부하다 동사네요. 앞에 조사는요 가가 아니라 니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. 몸모가 풍부하다, 가가 아니라는 거. 자, 가가 아니라 니 써야 됩니다. 나니나니 니 토무, 몸모가 풍부하다. 자, 경험이 케이갱이죠. 케이갱니 토무, 경험이 풍부하다. 또 자원, 자원이 시갱, 시겐니 토무요. 자원이 풍부하다. 그 다음에 토무의 마스형이네요. 토미로 바뀌었죠. 자, 그럼 마스형이니까 명사겠죠. 부나 혹은 재산이요. 두 번째 복자입니다. 왼쪽은요, 원래 이 한자가 아니라 원래 이 한자입니다. 이 한자가 제단이기 때문에 제단. 자, 제단의 모습이죠. 그럼 제단이기 때문에 뭐 조상이라든가 신이겠죠. 신으로부터 오른쪽은요, 찰복 가득 차 있다. 자, 복을요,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. 자, 복자죠. 앞으로 복이면 복은 다 후꾸라는 거 하셔야 됩니다. 자, 써보겠습니다. 보 플러스 기역이죠. 기역 받침 쿠, 자음의 비읍이네요. 히읗으로 바꾸지요. 그럼 호겠죠, 호. 자, 복이면 호꾸. 자, 북이면요, 부 플러스 기역이죠. 기역 받침은 쿠고요. 비읍이네요. 히읗이지요. 자, 그럼 후겠죠. 원래 복이면 호꾸고요. 북이면 후꾸인데, 근데 북하고 복은 서로 반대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. 자, 복은요, 후꾸가 되고요. 북은요, 호꾸라는 거 아셔야 돼요. 자, 음은요, 후꾸겠죠. 후꾸시, 복지, 코후꾸, 행복, 슈꾸후꾸, 축복. 감사합니다.